데인저룸, my favorite contents. 데인저룸을 한 판을 하고 마퓨파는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팔굽혀펴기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깨가 되게 넓어 보이세요.
네, 어깨가 있는데, 어깨는 좀 있는데 되게 많이 왜소해서 엄청 삐쩍 말라 보여요. 그래서 약간 멸치 이야기를 면치 못하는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맨날 주변에서는 얘기를 해요. 운동 조금만 하면은 어깨가 있기 때문에 좀 잘 다듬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주변에서 얘기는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제가 뭔가 운동을 하기에 이렇게 동기부여가 잘 안 된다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자.
Hey.
Hey. 오, hi, Mr7ru7h.
마푸파만 마지막인 거죠?
네, 맞아요. 이거 하고 이제 어제 했던 거 페고 잠깐 하고 몬스터 헌터 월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마침 Mr7ru7h가 왔네. How are you today, Mr7ru7h? 저분이 이제 이 게임 컨텐츠 하다가 만난 분을 시청자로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몇 번 하던 분이거든요. It's my Danger Room crew, right? But, yep, okay, good.
I am fine.
상대방이 낮은 등급으로 매칭이 됐네요. Platinum, platinum.
Hope you are fine too.
Yeah, today my condition is quite good, not bad, but my throat a little bit painful because after afternoon I try to record some sing a song, so that hurt to my throat. That make my throat hurt. 슈. 이거는 피해야 되는데, 피해야 되는데. 네, 제가 쓴 스킬로 상대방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이렇게 켜서 볼까요? 아무도 안 죽었네. 어? 우리 편이 죽었네? 안 돼. 골드 캡슐 먹읍시다. 아, 저녁 되니까 눈이 또 침침해진다.
어? 저 징그레이 옆에 마크 뜨는 건 뭐지? 블랙위도우 스킬 이펙트인가? 네, 이 컨텐츠는 이제 보스의 패턴을 잘 보고 게임을 해야 됩니다. 상대방보다 보스 피통을 빨리 줄여야 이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죠. 근데 저희 아군들이 굉장히 많이 자주 죽어 있네요. 안 죽고 때려야 되는데. 와, 이거 질 수도 있겠다. 잘하면 지겠는데? 안 돼! 내가 죽었다. 아, 눈 아파.
처음엔 유리했는데 디글.
그러니까요. 이럴 수가. 제발! 할 수 있어! 가자! 조금만 더 힘을 내! 한 번 더 나에게 지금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안 돼! 끝없는 배. 와! 이럴 수가!
와 이걸 글.
와, 이걸. 상대방 블랙위도우 캐릭터가 이번에 특수 전용 스킬로 재생이라고 이제 아군 체력을, 우리 보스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스킬이 있거든요.
지네. 안녕하세요, 퓨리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비미님 어서오세요. 오늘 데인저룸 이거 플레이 딱 한 판 하고 숙제 방송은 이제 너 끝내고 다른 게임 넘어갈려 했는데, 아, 이거 졌기 때문에 한 판 더, 져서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져서 한 판 더. One more time. Last game. 오케이. 노비미님 또 퓨린이라고 인사를 하셨는데, 저희 방송 오시면은 본인이 퓨린인지 아닌지 이제 인증을 한번 걸쳐야 됩니다. 제가 저희 방송에서 퓨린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 없거든요.
해.
<laughs> 본인이 퓨린인지 아닌지. 자, 가슴에 손을 얹으세요. 딱 지금 방송 보시는 가슴에 손을 얹고 본인이 tier 3 tier 캐릭터가 6명 이상이다. 그러면 손 드세요. 조용히 손 딱 말씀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3tier가 6개 이상이다.
일나밖에 없습니다. 키읔.
오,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당신을
이 게임도 뽑기해야 해요.
퓨리니로 인정입니다. 네. 뽑기는 그 특수 장비랑, 영웅한테 달아주는 특수 장비랑, 그 다음에 그 베이스 캐릭터들 스탯을 맞춰주는,
퓨리니는 오늘도 옵니다.
아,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누가 울렸어? 우리 <laughs> 퓨리니 누가 울렸어? 울면 안 돼요. 네. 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죄송합니다.
당신이요.
제가 이제 정수리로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게임의 캐릭터를 선택하게 뽑는 데는 뽑기가 없어요. 그래서 대신에 캐릭터를 몇몇 캐릭터는 현질을 해야만 뽑을 수 있는 그런 현질 캐릭터가 존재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를 뽑는데 그 가차가 없는 대신에 뽑기가 없는 대신에 그건 있어요.
돈으로 사야 해요.
네, 돈으로 사야 되는 경우도 있고, 구독 상품이라고 하죠. 예, 월 결제 상품 이런 거에 캐릭터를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걸 받아서 이제 육성을 해야 되는 그런 게 많아요.
뽑기보단 낫겠네.
네, 뽑기보다는 나을 수 있어요. 어떤 점에서는. 근데 또 어떤 점에서는 이게 뽑기가 아니라 그냥 돈을 좀 지르면 받을 수 있는 대신에 육성을 하는, 키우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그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저 노비미님께서 캐릭터를 이제 막 하나씩 하나씩 키워서 올리는데 좀 많이 현기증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딱 tier 3tier 하나 정도밖에 없을 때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으니까. 아, 이제 3tier 이제 하나 만들었는데, 다음에 또 뭐 만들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뭐 만드는 게 그나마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많이 개선이 될까? 막 체감이 확 될까? 약간 그런 고민하면서 다음에 3tier를 못 키울지. 막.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참 이 게임이 제일 재밌을 때죠. 행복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오늘 마블 퓨처파이트 숙제 방송은 이제 이 데인저룸 한번 이기는 걸,
그렇죠. 추억 돋네요. 히히으.
추억 돋는다고요? 이분들이. <laughs> 당신께서는 이제 3tier가 하나 있다고 하시는데 추억 돋는다라고, 저의 입장을 공감을 해서 말씀을 하시는 건가?
이분들은 고인물이란 거네요.
모르겠어요. 이게 퓨리니를 가장한 고인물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항상 오시면은 여쭤봐요. 3tier가 6명 이상 있는지. 제가 한 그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지? 내가 딜을 못 넣는 건가? 3T cool 돌았으니까, 오!
3tier, 1tier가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다른 게임은 이제 상위 tier로 갈수록 이제 1tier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이제
2tier가 좋죠.
네. 1tier보다는 2tier가 좋고, 그러니까 1tier에서 승급을 해서 2tier 올라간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여기는. 아, 미스터 7RU7H 저분이 보다 못해서 저를 구제해주기 위해서 초대를 보내셨네요. 그리고 2tier보다는 3tier가 좋고, 2tier보다는 3tier가 좋고, 그렇습니다. 아, 정신 차려!
이것도 녹음하신 거예요.
정신 차려! 아니요, 이건 따로 유튜브에서 그냥 트는 거예요. 노동요가 듣고 싶을 때 제가, 이게 좀 피로감을 잊을 수 있는, 그런 노래로 찾아놓은 겁니다. 이게 어디 나오는 노래인지 아시는 분,
깜짝 놀랐네.
<laughs> 이게 어디 나온 노래인지 아시는 분 얘기해 주시면 저 굉장히 반가울 것 같아요, 그냥. 실제로 노래 제목이 노를 저을 때 부르는 노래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노래 제목이. 뱃노래죠.
피 채우는 거 징글징글하네요.
아우, 그래요. 아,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뭐가 문제지? 제가 문제인가? 상대 같은 캐릭터보단 딜을 많이 넣었는데. 그럼 내가 문제는 아닌 것 같고. Hey, Mr. 7RU7H, please make me quit this game today.
시청자 참여 방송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Yo, let's do this. Start. 그리고 이제 요 데인저룸 컨텐츠는 참고로 퓨리니 여러분도 그리고 저도 모두 이제 같은 딱 선상에서 같은 수준의 캐릭터를 다 골라서 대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무엇보다 평등하다고 할 수 있죠. 그냥 캐릭터 이해도만 조금 있으면은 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다찌를 하셨다. 골드다. 골드 위에 플래티넘이고요. 플래티넘 위에 아까 제가 초록 색깔이었죠. 비브라늄이고, 비브라늄 위에 상위 100명만 모아놓은 클래스입니다. 이게. 이거 해야 되나요? 이거 해야 되나요? 재생을 제가 이번에 재생 달고 해볼게요.
비브라늄이 상위 100명이에요.
아니요, 챌린저. 보라 색깔이 챌린저인데 이분이 챌린저 등급을 달고 계시거든요. 상위 100명입니다. 당연히 그 상위는 전 세계 랭킹이겠죠?
디그크.
이분 부계정인데 본계정은 아마 1, 2, 3등 중에 하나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봤어요. 요즘에 한국인 분들 잘하시는 분들이 다 요즘에 안 하시고 계셔가지고 네, 계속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순위 유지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 등급 점수 받는 메커니즘이 조금 변경됐거든요.
꾸준히 하고 싶다.
아, 많이 바쁘시고 하면 꾸준히 하기도 되게 힘들죠, 솔직히. 근데 지금 봤을 때 데인저룸 아마 비브라늄까지는 하루에 한 판씩만 이제 승승 잘 해서 하시면은 충분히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되게 많이 차이나네.
어? 그러게요. 나 재생 한 번도 안 썼는데. 이거는 무빙을 잘 쳐서 이거 먹고 저까지 올라가서 먹으면은 레게노인데. 안 돼! 먹고 쓰고 골드 쓰고. 아래 아래 안 돼! 제가 불장판 안으로 들어가서 시겁했죠?
우리 사이클롭스는 오늘도 죽고 계십니다. 사이클롭스가 옳았음을 보여주세요. Show me, show me the Cyclops was right. 아, 예, 진그레이. 이렇게 노동요를 들으면서 딜을 넣으니까 정말 잘 넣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 보라색 장판 위에 들어가면 죽습니다. 안 돼. Oh yeah, oh yeah, oh yeah. 빨리 장판에서 벗어나. 아, 세 줄 남았다. 아, 편안. Very comfortable bus. Well done. Good job, Mr. 7RU 7H. 와우. 지금까지 저랑 같이 했던 아포칼립스 있잖아요. 이 캐릭터 이름이 아포칼립스인데, 다들 700만, 뭐, 많이 해봐야 900만 이렇게 쳤는데, 이분 혼자서 1100만을 쳤네요. Good job. 10, 11 million, total damage, 아포칼립스. By Mr. 7U 7H. Well, good job. Well done. 그래도 점수가 복구가 안 됐네. 네, 이렇게 점수 잘 치시는 아포칼립스 이제 할 줄 아는 이제 근처에 지인이 있으면은 딜 사이클 어떻게 넣어야 되냐고 물어보면은 그대로 그냥 배워서 돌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을 이제 만나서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은 자기 실력도 이제 교류를 통해서 향상이 되고 점수도 향상이 되고 플러스 플러스 윈윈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저랑 방금 방금 하신 Mr. 7RU7H 저분 본계정이 닥터 랩투스라는 계정인데 지금 랭킹 3에 포지션이 돼 있네요. 네, 부럽습니다. 아니요, 부럽진 않아요. 네, 부럽진 않아요. 자, 1일 승리 보상까지 다 달성을 했으니까 저는 이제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